GD 홈쇼핑 프랜차이즈 스타 쇼트 경지니어스입니다. 자, 줘보세요. 블라인드 테스트. 코가 크기 때문에 냄새도 잘 맡고 맛도 잘 볼 수 있네. 아, 향이 아주 고소한 게 벌써 얘는 신선한 견과. 봐봐. 소리부터 다르잖아. 다음. 얘도 향이 벌써 나잖아. 자, 다음. 향이 안 나는데 불안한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야! 거지야! 아까 마지막에 먹었던 거 그거 줘봐요. 어디서 꺼낸 거야? 아직도 이런 거를 사 먹고 있냐. 왜? 투명하니까 햇빛에 노출되게 되면 이게 산화가 돼요. 건강에 더 안 좋은 물질로 변할 수 있다고. 또 계속 열었다가 먹고 또 닫아놓고 열었다가 또 닫아놓고, 봉지에 있는 거 그런 것들은 공기가 계속 산화 노출되다 보니까 부패한다고. 그럼 오히려 안 먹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굿라이프에서 판매하고 있는 임페리얼 너츠 보십시오. 케이스 자체가 다르죠? 요거는 투명이고 요거는 불투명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햇빛 차단한다 이게 아니라 포장지 안쪽을 보게 되면 알루미늄으로 100% 차단. 보여드릴까요? 후라시예요. 여기다가 딱 넣잖아요. 또 빛이 한 줄기도 새어나오지 않습니다. 또 하나, 열었다 닫았다 하면 안 되니까 하루에 먹을 만큼만 딱 만들었다 이거예요. 딱 한 줌. 갓 구워낸 그 견과의 그 향이 탁 나고요. 부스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원물 자체도 상급에 엄선해서 넣었어요. 브라질 너트도 비싼데 보이고요. 마카다미아 보이고요. 피칸도 비싸죠. 아몬드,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는 우리 주은 누님이 요번에 새로 추가해서 넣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피스타치오. 고소한 게 아니에요. 고소한 거예요. 소금이나 설탕이나 전혀 안 넣었어요. 왜? 자체가 맛있고 신선하니까 맛을 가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몸매 자신 있는 사람들은 드러내잖아. 자신 있으니까. 여태까지 드셨던 견과 중에서도 이 정도의 고소함이라든가 신선함은 느끼지 못하셨을걸요? 이런 거 어디서 보냐고요? 강존의 굿라이프에서만!